아, 복잡하구만. 뭐야. 뭐야, 저 여자 갑자기. <laughs> 파란 머리 봐요, 여러분들. 유자차 아이스 되나? 유자차 아이스.
오케이. 아, 아까 그거 얘기해줘.
맞아! 나도 그 생각했어! <laughs> 나도 그 생각 방금 들었어!
아니, 방금 나 댓글 보고 방금
뭐, 나도. 두 분 체형이 비슷한 것 같아요. 그거 보고서.
나도 쟤 방금 댓글 보고 어?
아, 뭐냐면요. 아니, 제 사촌 동생이 오늘 이제 얘가 이제 곧 이사 가고 집을 빼야 돼가지고 이제 집 정리를 하고 있어요. 집 정리를 하면서 오늘 나한테 줄 옷 같은 걸 싸왔어요. 나한테 줄 옷 같은 걸 싸왔는데 이제 그중에 속옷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속옷이 있어서 언니 이거 맞으려나? 이러면서 줬는데 되게 큰 거예요. 아, 딱 봐도 겁나 커.
아니야, 나는 작았다고 봐.
야! 이거 너무 크잖아! 이랬더니 난 작아 이러는 거야. 그래서 진짜 딱 그게 나와 얘 중간 사이즈여가지고 매기는 거야, 그치? 이거 매기는 거 맞지?
아니, 매기는 게 아니라 아니, 진심.
아, 진짜 매기는 거랑, 아, 딱 봐도 겁나 커!
아니야, 근데 언니한테 맞을 것 같았어.
아니, 사이즈가 야, 그게 나한테 맞을 것 같다고?
어, 아니
사이즈가 여러분들 72였어요!
그 앞에 70이잖아.
야, 가져와봐.
아, 아니 그거 보여줘도 돼?
아, 보여도 돼. 입은 거 아니고 그냥만 보여도 돼. 아, 진짜 어이없어. 아, 진짜 매긴 거라니까, 이거?
내가 작아.
사이즈가 여기 봐봐. 사이즈가 이거 봐요, 여러분.
여기 있어. 아니 아니.
사이즈.
안 입은 새 거라니까?
새 거야, 진짜 새 거긴 해.
근데 내가 나한테 너무 살짝 작아가지고.
아니, 말이 되냐고. <laughs> 이 컵이 말이 되냐고.
저 EF인데요?
아니, 그니까 내 체형에. 야, 내가 이렇게 말랐는데 어떻게 이 컵.
근데 이게 될 것 같았어.
너가 봤을 때? 그냥 이렇게 봤을 때?
그치? 왜냐면 나보다 작잖아 일단. 그러니까 아 되지 않을까? 근데 언니가 되게 그 벗겨놓 <laughs> 하면 이렇게 딱 이렇게 그 <laughs> 아니
뭐라고? 지금 무슨 묘사를 하시는 거예요? 혹시 이 손이 뭐죠?
그 옆에서 한 지켜보고 그 이제 목욕탕도 같이 가고 뭐 이렇게 그 저 만져보진 않았는데 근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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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네. 만지는 거 나만 만져봤지.
그래?
아무튼 야, 그래도 좀 심하지. 아니, 이거 내 얼굴만 해 진짜로. 내 얼굴만 하다고!
근데 진짜
<laughs> 살면서 본 적이 없어요, 이런 걸 내가.
실제로 우리 집에서 언니가 내 거 이렇게 얼굴 썼잖아.
맞아, 얘 거는 진짜 얼굴 다 가려져요. 70도 안 맞잖아요. 아, 70은 맞아요.
그러니까 70이 맞을 것 같았어.
70은 맞아. 70 둘레는 맞거든요? 아, 마스크로 쓰라고 준 거야? <laughs>
좋다 좋다 좋다. <laughs> 세트 팬티랑 똑같은 거 이제.
심지어 두 개예요. 심지어 하나도 아니고. 두 개 줬어, 나한테. 내 주먹보다 커. 내 주먹이 쏙 들어가는데요? 이걸 지금 어마어마해?
아 진짜 웃겨. 그래서 아니 딱 언니 느낌이었어. 뭔가 딱 아 이거 보자. 어 언니 맞겠다 하면서 넣어놨는데.
고맙다, 야. 그래도 크게 봐줘서. 아, 나를 72로 봐줬대. 뭐, 이거, 아니, 매기는 게 아니라 좀 좋은 건가, 오히려? 아닌가? 좋은 거야?
아 언니 유튜브 각 뽑았다.
<laughs> 야, 썸네일 만들자. <laughs> 썸네일 어떻게 만들지? 아, 알면서 뭐 매긴 거라고?
매긴 건 아닌데? 근데 딱 보자마자 아까 진짜 진심이었잖아, 언니. 아까 느껴졌지?
아, 좀 진심 모드긴 했어. 그냥 표정이 진짜 진심이긴 했어. 이거 언니 맞나 봐봐 이랬어 진짜로. 뭔가 매기는 거면 언니 이거 언니 맞을 것 같아서 <laughs> 약간 이래야 좀 매기는 거 아닌가?
<laughs> 그건 좀 이상한데?
맞죠 맞죠. 근데 그냥 진짜 그냥 아무 표정 없이 그냥 언니 이거 맞을 것 같은데? 약간 이렇게 했어. 연기파래 너. <laughs> 와, 아니, 아, 내 방송에서 말 안 하면 난 진짜 너가 순수한 마음인 줄 알았겠다.
아, 근데 진짜 순수한 줄 알았지? 나도 그런 줄 알았어.
너도 진짜 순수한 줄 알았다고? 아, 매긴 거 맞네.
나는
<laughs> 깨달았네 지금 자신의 감정을.
어, 그렇네, 그렇네.
와!
아니, 난 당연히 순수하게 언니가 입은 맞겠다 하면서 생각했지.
<laughs> 원래 자기 사이즈 말고는 잘 모르잖아요. 그건 그렇긴 하지.
근데 보고 본 게 있으니까 이게 딱
썸네일 어떻게, 이거 썸네일 어떻게 짜야 되죠, 여러분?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아, 이거 뭐야 방금! 뭐야!
나쁘지 않지 않아?
방금 그거 뭐야? 둘이 마주보고 서서 언니 이거 맞지 자막 다르라고? 아, 이상한데?
아, 오.
아니 이상해. 아니 그거 하지 말라고.
아니, 이거는 괜찮지 않을까?
그것 좀 그만하. 그거.
<laughs> 왜? 나만 나쁜 사람이야? <laughs> 저만 나쁜 사람 된 거죠, 지금?
아 진짜 웃기는 놈이네.
이렇게 어때? 이렇게 할까?
아니 이상해. 아니 일단 찍기나 해봐. 마주보고 서서. 아니 그것도 이상한. 마주보고 서라고? 아 여러분들 그냥 제 동생 보고 싶은 거죠 지금.
<laughs> 이렇게 가. 그럼 되잖아.
어? <laughs> 아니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이걸 나한테 줘야 돼.
아, 이걸 줘.
아니 이상한, 너무 자기적이에요 여러분들.
아, 근데 이건 이상한데? 이건 너무 대놓고인데? 아, 이렇게 할까?
아니 자기적이잖아.
언니 이거 맞지? <laughs>
아 뭐야 방금. 아 무슨 순정 만화야 뭐야.
왜 손, 이거 괜찮지 않아? 이거? 이거? 이렇게? 언니 옆에 있는데 이렇게?
아 이상해. 얼굴 마스크처럼 쓰고 있는 걸 썸네일로 하래. 이거 이렇게 쓴 거.
아,
근데 그거 노딱 먹지 않을까? 아닌가? 유튜브 좀 썸비어가지고. 근데 이거 진짜 찐으로 마스크 하려면 얘 걸로 가져와야 돼.
모르지 않을까?
아. <laughs> 이거 좀 작아. 그래도 얘는 약간 초딩용이야.
아니, 마스크는 가려야 되는 거 아니야? 입 밑으로?
아 그거는 근데 크기가 가늠이 안 되잖아. 아린님이 그걸 들고서 사촌동생 살짝 화면에 걸치고 째려봐요. <laughs> 아 너무 연기한다 진짜. 갑자기 나가버리네. 저 이거 가져가세요 저기요.
네. 아니, 커피 사러 왔다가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머리끈.
진짜.
나 머리 좀 묶을래.
아, 그래?
나 너무 더워 지금.
여기 더워. 아, 나, 그, 이쁘다.
그치 내 방 덥지? 여기가 환기가 안 돼가지고. 어때 포니테일?
이 묶는 거에 남자들이 설렌다고 하는데 그걸 왜 설레는지 진짜 모르겠어.
맞아. 이거 내가 머리 묶는 이 포즈.
그게 왜 그럴까? 나 진짜 궁금해.
글쎄.
꼭 가르쳐줬으면 좋겠어.
목선 때문에.
목선 때문에?
응.
목선이 왜 포인트야?
목선을 좋아하잖아, 남자들.
너 왜?
내가 알아?
그러니까 그건 알겠거든? 이것과 이것과 그건 알겠는데 왜 목이야?
목은 사실 그렇게 잘 볼 수 있는 게 아니잖아, 뭔가.
아, 그냥 내 DNA가 그렇지. <laughs> 아, 남자들도 모르는 거구나.
그러니까. 응.
그 여자들이 그냥 이렇게 그 큰 사람 좋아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본능이지, 본능. 어깨 넓은 거 좋아하는 그런 느낌 아닐까?
그치, 그치.
아니지. 그거랑 다르지. 어깨 넓은 거 좋아하는 거는 남자들이 약간 미드 크고 이런 거 좋아하는 거랑 비슷한 거고, 목선 보이는 걸 좋아하는 거는 팔뚝에 힘줄 같은 거.
팔뚝에 핏줄? 그치. 핏줄.
그런 거겠지?
그치, 그치.
근데 나는 핏줄 안 좋아해.
나도. 그냥 그런 생각은 해. 아, 잘 들어가겠다.
한 방에 주사 잘 들어가겠다 생각하는데 진짜 간호사 아니랄까봐. 간호사 지인들 보면 다 그 소리 하더라. 그러니까 이게 중요하잖아. 그치? 핏줄이.
음.
약간 의료의 기본 아니야? 주사 바늘 들어가는 거.
그치, 그치.